한 국가가 자국 내수순환 돌아가려면 인구가 팔천만 이상이 돼야 됩니다. 일본은 일억 이천만 명 정도 돼요. 중국도 줄어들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십억이 넘습니다. 한국은 인구가 많이 쳐져서 오천오백만 명, 인구가 줄어드니까 사실은 오천만 명으로 보는 게 맞을 거예요. 내수로 못 돌아가요. 무조건 수출로 살아가야 돼요. 자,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관세 전쟁은 트럼프가 시작했지만 아시아 국가들의 경종을 날린 거예요. 더는 이렇게 경제가 못 간다라는 거예요. 시장이 막혔다는 거예요. 앞으로 더 막힐 거라는 거죠. 이제는 로봇이 인력을 대체하기 때문에 자원 집중형이 통하지 않습니다. 노동력이 중요하지 않아요. 토지 중요하지 않아요. 이제는 그야말로 기술과 자본시장으로 게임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선진국이 진짜 제조업 강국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단지 미국은 오랫동안 네덜란드 병에 걸려서 제조업이 공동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공급망이 없을 뿐이에요. 그래서 아직도 중국의 공급망에 의존해야 되고 일부분은 한국의 공급망에 의존해야 되고 일부분은 유럽에 의존해야 이런 부분은 있어요. 삼성전자 미국 간다면 계열사를 다 데리고 갈 거 아니에요. 그렇게 공급망을 만들어 갈 거예요. 그게 완비화되지는 않겠지만 많은 부분에서 상쇄가 될 거라고요. 한국 같은 나라는 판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한 세대가 끝났다.